지금은 고요하지만 곧 주목받게 될 곳입니다. 서울에서 불과 40분, 국수역에서는 차로 5분, 이곳은 양서면 국수리입니다. 단순한 시골 마을을 넘어 도심 기능이 더해지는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31만 제곱미터 부지에 약 2,500세대 신도시 조성 확정으로 2025년부터 본격적으로 착공에 들어가며 국수리의 풍경은 지금과는 완전히 달라질 예정입니다. 이 집의 변화 가능성과 마음이 쉬어가는 풍경이 조금 더 잘 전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다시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이 집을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지금이 정말 놓치기 아까운 시점일 수 있습니다. 이미 한번 보셨던 분들이라면 그때 망설였던 이유보다 지금이 더 중요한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계속 마음에 남아있다면 이번엔 한번 움직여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오늘의 주택이 위치한 양서면 국수리는 국수역 인근은 지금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변화가 시작된 지역입니다. 국수역을 중심으로 한 생활권 개발과 정비 계획, 도로 확장, 신규 상권 유입 등이 진행 중에 있고 생활 인프라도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조용한 전원 마을이지만 몇 년 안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곳이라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집은 지금도 좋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집입니다. 양평군 양서면 국수리, 국수역에서 단 300m. 도심의 속도를 잠시 멈추고 이곳에서 당신만의 속도로 천천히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십니까? 양평의 하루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는 사람들, 좋은 집을 소개하는 걸 넘어서 이곳에서의 삶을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당신의 전원 생활을 함께 응원하는 유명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주택은 경기도 양평 국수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 여기 보일 정도로 가까우면서도 조용하고 단정한 마을 안쪽에 자리 잡아 생활과 자연 두 가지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집이라 하겠습니다. 외벽은 고급 포천석으로 마감되어 겉에서 보기엔 단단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실제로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변하지 않아 관리 또한 편리한 주택입니다. 단단하고 멋스러운 느낌, 첫인상부터 참 든든하죠. 정원은 잔디밭과 디딤돌이 놓인 앞마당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엔 국유지가 앞과 옆으로 넓게 펼쳐져 있어 사유지에 가려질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이건 잠깐의 조건이 아니라 이 집의 가장 큰 자산이라 하겠습니다. 본 주택은 대지는 145평, 건물은 55평, 규모의 2층 전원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 2025년 4월 완공으로 신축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정갈한 외관만큼 섬세하게 설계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차에는 총 55평 규모로 1층은 마스터룸 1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 집 안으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넓고 환한 거실이 반깁니다. 천장이 높아 개방감이 좋고 큰 창으로 들어오는 자연광이 공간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주방은 거실과 자연스럽게 이어진 디귿자 구조로 조리 공간과 수납, 동선이 모두 잘 짜여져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주방 옆쪽에 따로 마련돼 있어 생활의 실용성을 높여주는 똑똑한 공간입니다. 1층에는 공용 욕실 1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어디서든 접근하기 쉬운 위치에 있어 가족은 물론 손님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배치되었습니다. 거실 옆으로는 마스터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편안히 내려놓기에 딱 좋은 공간이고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도 함께 연결돼 있어 모든 동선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무엇보다 이 집은 국수리에서도 매우 보기 드물게 도시가스와 상수도가 인입된 귀한 주택입니다. 또한 각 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2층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먼저 눈에 띄는 건 넓은 가족 거실입니다. 1층 거실과는 또 다른 분위기로 가족실 구성으로 가끔은 각자 조용히 머물 수 있는 작은 라운지 같은 느낌이라 할까요? 무엇보다 이 집의 가장 인상적인 공간, 바로 처마 있는 외부 베란다입니다. 폭이 넉넉하고 앞이 시원하게 트여 있어서 이 집에서의 여유는 바로 이 베란다에서 완성됩니다. 2층에는 방이 2개, 그리고 가족이 함께 쓰기 좋은 욕실 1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녀 방으로 쓰기에도 서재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딱 좋은 크기와 배치입니다. 당초 이 주택의 매매가는 8억 7천만 원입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의 흐름과 수요자분들의 여건을 반영해 협의된 가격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신축, 국수역 도보 5분의 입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집이 자리한 양서면 국수리는 걸어서 전철을 타고 서울 강동권, 청량리, 잠실 방면까지 환승 없이 이동 가능합니다. 출퇴근이 빠르고 편리하다는 건 직장인 가족들에게 아주 큰 메리트입니다. 고급 자재와 마감, 정말 매력적인 주택이라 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자재비 상승 시기엔 이 정도 규모와 마감 수준의 주택을 이 가격에 만난다는 건 현실적으로 매우 귀한 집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집이 정말 좋은 인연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저희 유명부동산이 끝까지 함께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께 좋은 집과 소중한 땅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에게 큰 힘이 되는 따뜻한 응원입니다. 늘 진심을 담아 좋은 인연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신의 새로운 삶이 저희 유명부동산에서 함께 시작되길 진심으로 바라며 찾아주시는 길 또한 늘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정성을 담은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